소영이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사실 이번에 임신 사실을 알게 되기 2달 전인 2월 달에도 짧게 지나갔지만 임신을 겪었었어요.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때는 정말 처음이라 감정이 더 많이 요동쳤었어요. 그런 경험이 있었기에 이번에는 조금 더 성숙한 마음으로 소근이를 맞이할 수 있었어요.
와, 어떡하지? 아, 나 무서워. 그때 너무 울었던 게 <laughs> 생각이 나네. 와, 어떻게 이렇게 바로 또 돼? 아유, 이놈이 그렇게 나를 괴롭히더니 해내는구나 결국.
어머, 여보 나 아빠 되는 거야? 진해지고 있지. 어머, 아, 큰일 났다. 애기 나왔는데 소영이가 더 귀여우면 어쩌냐?
나 좀 뜨겁지?
어, 뜨겁다. 넌도 제발 38도 넘어가면.
소영이가 더 귀여워.
소정이가 애기보다 귀여워. 오! 빨리 빨리. 더 그냥 벗어, 그 조끼를. 병원에 왔어요.
작은 언니도 여기서 한 거 같고 내 친구도 여기서 하고.
초록불. 다들 여기 가더라.
응, 응.
그리고 뛰지마, 뛰지마.
적응이 안 돼.
여기 이거 봐, 분만실 신생아실 있어.
어머, 나 무서워 갑자기. 어. 아직 몰라.
이거 내가 소영이 주려고 편지 썼어.
갑자기?
편지를 꼭 쓰고 싶었어.
길게 쓰면 언제 이런 걸 썼지?
길게 썼어. 어저께 소영이 누워있을 때, 잘 때 밤에 내가 써놓고 옮겨 적은 거야.
아, 진짜?
응.
나 이거 안 읽어.
그죠. 왜?
읽으면 또 울 것 같아.
왜 울 것 같아? 언제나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귀여운 소영이에게 안녕 소동아, 나 근동이야. 지금 예쁜 소영이는 옆에서 누워서 잠을 자려고 하고 있어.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알게 된 날이야. 바로바로 소영이 뱃속에 소근이의 존재를 알게 되었어.
나 이제 그만 울고 싶은데.
나는 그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두려웠어. 소영이가 임신 출산이라는 과정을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아빠로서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무서운 감정이 들었어. 그 짧은 순간에 각종 현실적인 걱정들도 스쳐갔어. 그리고 소영이랑 나랑 처음 만나서 결혼하고 지금까지 보내온 순간들도 떠올랐어. 서현역에서 처음 만난 순간, 소영이한테 고백한 순간, 같이 소근 커플로 보낸 시간들, 프로포즈하고 결혼 생활하는 지금까지의 시간들이 모여서 우리 소근이로 찾아온 것 같아. 그래서 눈물이 나기도 하고 우리 소근이에게 좋은 가정을 만들어줘야지 하는 책임감도 생겨. 한편으로는 아쉽다는 생각도 들어. 이제 아이가 생기면 우리 연애할 때처럼 재미있게 보낸 둘만의 시간들도 많이 없어질 것 같아서. 그리고 시간이 흘러가는 것도 너무너무 아쉬운 마음이 많이 들어.
수많은 남자들이 따라다니고 인기가 넘치던 어렸던 소영이가 벌써 아이의 엄마가 된다는 생각을 하니 시간이 야속하다는 생각이 들어. 하지만 서로 같이 다듬어져 나가는 지금의 우리의 모습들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엄마가 될 소영이의 모습도 얼마나 사랑스러울지 기대가 돼. 예전에 장난치듯 이야기한 것처럼 소영이는 진짜 좋은 엄마가 될 거라고 확신해. 나도 좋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할 거야. 엄마 아빠가 될 모든 준비를 마치고 부모가 되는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있을까?
나 잘 때 이거 썼어.
응. 모두 엄마는 처음이고 아빠도 처음일 테니 두렵고 걱정되었을 것 같아. 지금까지 어떤 상황이 있어도 함께 잘 버텨온 것처럼 엄마 아빠가 되는 길도 같이 손 꼭 잡고 한 걸음씩 나가면서 만들어보자. 그리고 내 인생에 오늘 같은 정말 좋은 추억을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나중에 소근이가 세상으로 나오고 응가 기저귀 갈다가 힘들다고 생각들 때 이 편지 꺼내보면서 웃으면서 힘을 얻었으면 좋겠어. 항상 소영이 내가 더 많이 사랑해. 소근이가 나와도 소영이를 더 사랑해.
싫어.
아직 안 나왔으니까 일단 이렇게 말할게. 장난이암 키키. 못다한 이야기는 일어나서 마저 하자. 잘자 소영이. 사랑해. 여보 근데 너무 차가워. <laughs> 여기 다 젖어서 차가워.
넘어갔어. 어떡해.
왜 이렇게 눈물이 났어?
아, 편지를 너무 잘 썼잖아.
어? 네가 그래
분명히 진짜 생각이 깊다. 진짜 좋은 아빠가 될 거야.
<laughs> 소영이도 좀 아쉬운 마음이 너무 드는 거야. 복합적인 마음이 들었어 되게. 여기 분명 짠 이렇게.
아마 옛날에 이것도 생각난다. 남산 타워 가갖고 이거 남산 타워 가갖고 그때 어렸는데 이렇게 했었는데 내가 너 태어나기도 전에 이렇게 언니가 했었어.
우리 이제 자물쇠 다러 가자.
그거 달면은
빼도 박도 못한 거야 이제. 짠? 짱이라고 해 빨리. 그래. 아 왜 하다 말았어.
그치.
아, 얼른 집에 가자. 어? 어. 아유.
<laughs> 선생님들이 근명이는 언제 짱이 될 수 있냐고 막 그랬어. 근데 이제 짱이 됐어. 이제 짱이야. 왜 그래?
말을 너무 슬프게 해서. <laughs> 이때 어렸는데 막 이래.
<laughs> 그때 어렸잖아. 되게 어렸잖아. <laughs> 눈물 났죠? 근데 근명 임신했어? <laughs> 여기가 나오네.
여보, 애기가 좀 배가 나온 것 같아.
아직 나올 때 안 됐어. 뭐 먹어서.
뭐 먹어서 그런가? 똥 뺀가 아직은?
똥이야.
똥이야? 여보, 배 안 고파?
응?
뭐 줄까? 뭐 해줘?
심심한 정도인데?
심심한 정도 어떻게 심심해?
입이 조금 심심한 정도밖에 안
입이? 입이 어떻게 심심해?
조금.
뭐 먹고 싶어?
아니야!
뭐 먹고 싶어?
입술이 먹고 싶다고 하진 않았잖아. 이미 생긴 상태에서 또 만들 순 없어.
이거 주고 싶어.
머리 아파.
왜, 갑자기.
지금 열나다? 이마에? 뭐지?
열이 좋네? 이거 잠깐 있어봐. 여보 안녕, 나 근명이야. 이렇게 금방 편지를 다시 쓰게 될 줄은 나도 진짜 몰랐어. 지난번에 많은 감정을 느끼고 기분이 싱숭생숭했었지. 그때 그런 생각에 눈물을 많이 흘렸던 것도 우리가 지금의 소근이를 잘 맞이하려고 그랬었나봐. 이번에도 소근이의 존재를 알게되고 속으로 기쁘고 기대도 되지만 걱정도 정말 많이 됐어. 하지만 이제는 정말 소근이가 소영이 뱃속에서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 며칠 전 샤워를 하다가 소영이가 임신을 하고 출산을 잘할 수 있을지 너무 걱정돼서 가슴이 철렁하더라. 소영이는 얼마나 더 무섭겠어. 내가 옆에서 소영이의 손발이 되고 마음이 되어주리라 다짐했어. 우리에게 소중한 소근이가 이렇게 찾아왔어도 내 인생에서 소영이가 찾아온 게 더 큰 행복이고 행운이야. 소영이가 있기에 나의 20대가 있었고 30대가 있고 미래도 있어.
<laughs>
이렇게 사랑으로 시작된 우리의 스토리에 소근이라는 너무 귀여운 친구가 함께하는 것뿐이야. 항상 나랑 같이 모든 걸 함께 해줘서 언제나 고마워. 소근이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에게 소중한 건 영원히 변함없이 소영이야. 소영이는 좋은 엄마가 되려고 노력하지 마. 지금 모습 그대로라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엄마가 될 테니까. 항상 인생에서 그냥 지나칠 수 있었던 많은 것들을 배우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 정말 진심을 꾹꾹 담아 너무너무 사랑해. 앞으로 만나게 될 소근이한테도 아빠가 엄마를 이만큼이나 사랑한다고 꼭 말해줄 거야. 항상 고맙고 사랑해. <laughs> 이번 안 울었어?
이번엔 안 울었어. 더 이상 눈물이 <laughs> 나면 난 죽어.
<laughs> 아. <laughs>
진짜야. 아니, 감동받았는데 진심이 너무 많이 느껴져서 감동받았어.
응. 감동 나왔어?
응. 너무 고마워.
응.
아니,
어, 시원해. 또 해야지.
싫어. 좀 이번에는 안정감이 드는 편지였어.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응, 이제는. 이제 해야, 뭘 어쩌겠냐. <laughs> 멋진 아빠가 될 거야.
<laughs> 응. 태양이도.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응.
노력해야지.
덜어놔.
아, 이 만두 너무 맛있어.
만두 맛있지. 조심해, 천천히 먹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만두 한 판 먹는데 우린.
2분 걸렸어.
지금 어쩔 수가 없어. 병원 시간이.
나 몸무게 80kg니까 걱정해.
나 지금 인생. 나 10년 만에 최고 몸무게 찍은 거 알지?
아, 소영이 맛있는 거 해주다가 나도 맛있는 거 엄청 먹어. 80kg 돼.
너가 더 많이 먹었어.
아, 내가 더 많이 먹어.
진짜 맛있어. 모든 음식이 왜 이렇게 맛있어?
아, 만두 너무 맛있다.
한결같이 이렇게 맛있는 맛을 지금 보시죠.
그니까. 아, 소영이는 두 번씩 나눠 먹는구나.
한 번에 먹어?
오, 한 입에 쏙 들어가던데?
응.
그거 한 번에 먹어야지 육즙이 통통 나와.
지금 들어온 지 5분 만에 나갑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이 집.
아, 잘 먹었다.
아, 이렇게 모든 게 맛있냐?
커피도 맛있을 것 같은데.
날씨가 너무 좋아. 오늘 날씨 봐, 하늘 좀 봐.
와, 하늘 진짜 이쁘다.
응. 아, 우리 앞으로 병원 올 때마다 만두 먹자.
응. 그래, 만두. 와, 하늘 좀 봐.
아, 맞아. 너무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침착해.
큰일 났네. 오늘 너무 예쁘다. 완전 호주야.
호주 같아.
날씨 미쳤어.
그러니까.
나 이거 처음 봤어.
애기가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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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애기가 있어.
어머,
다시 기분 좀 이상한데.
어머, 처음 봤어.
얘 있어.
나 아직 안 믿겨.
더
뭔가 막 움직이던데, 아까 보니까.
응. 심장 소리 이번 주에 들어.
귀엽게 생긴 것 같던데.
좀 이쁜 것 같아.
<laughs> 아니, 아직.
애기보다 소영이가 더 귀여울까봐 지금 걱정이.
그거는
어.
당연한 거로서
그래갖고 이제 지금 걱정돼.
걱정하지 않아도 돼.
아씨.
나보다 귀여운 건 없긴 한데 막상 나오면 나만큼 귀여울 수도 있고
그래도 그런 건 세상에 없어.
그렇긴 한데 또.
어때요? 우리 소근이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보면 엄마가 깜짝 놀라셔.
더운데 들고 있는
같이 하자.
살 필요는 없죠?